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제스파 더클랑 AI 안마의자를 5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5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안마의자를 199만원에 득템할 기회. AI 음성인식과 자동 체형 스캐닝 기능으로 맞춤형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전용 러그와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4위입니다. 바디프랜드 팬텀 로보 안마의자가 놀라운 혜택으로 고급스러운 카카오화이트 컬러의 방문 설치까지 15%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건강을 동시에 누리세요. 부드러운 러그 랜덤 발송은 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바디프랜드 파밀레C 마사지 소파와 러그 세트로 편안한 휴식을 만나보세요. 44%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힐링 공간을 완성하세요. 원가 270만원에서 149만원으로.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바디프랜드 팔콘i 안마의자와 포근한 러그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미드나잇블루 안마의자와 감각적인 러그의 조화로 20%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휴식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바디프랜드 팔콘S 안마의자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메탈릭 브라운 컬러의 러그까지 증정. 12% 할인 혜택으로 343만원에 득템하세요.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줄 안마의자를.